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라이딩 하고 있습니다. 밀양 분들과 여기 배내골에 배태고개라는데 먼저 와가지고 지금 어, 뒤에 오시는 분들 <clears throat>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진도 찍어줄 겸. 오늘 아침에 날씨가 무진장 추웠는데 지금은 햇빛 때문에 조금 따뜻한 편이네요. 근데 오늘부터 좀 옷을 동계복으로 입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슈커버까지 하고. 자, 나중에 오시는 분들 동영상 촬영하겠습니다. 밀양에 박두만 지금 올라오고 계십니다. 빠르게 힘내시고 뒤에 또 분 계십니다. 화이팅입니다. 두 번째 기아자동차 올라오고 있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차를 잘 스포츠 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기웅이 동생도 들어오고 있습니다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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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습니다. 햄 손 흔들어 주시고. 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자, 오늘 마지막 uphill 밀양 이게 사일 산행으로 하겠습니다. 여기가 밀양역이. 자, 마지막 uphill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Good, good. 화이팅! 마지막입니다. 화이팅, 화이팅! 예. 예. 은종님도 들어오고 계시고. 자, 이 밀양의 숨은 맛집 가온정이라는 데 왔습니다. 이 식사로 들렸습니다. 예. 야, 소고기 국밥 맛있어 보입니다.
터지듯이 터지듯이.
식사 많이들 하십시오.
아, 고맙습니다.
예. 예. <laughs> 행님 가시다.
고맙습니다.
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오늘 라이딩 끝마치겠습니다. 여기 밀양에 진입했습니다.